놀랬겠죠.
아, 지금 knee kick 들어가고 여기서 김진혁이 살짝 쓰러진 틈을 타서 나카무라 일어났습니다.
아, 지금 맞았어요.
하면서 아, big knee 또 한 번 들어가면서 김진혁이 결국 다운을 뺏어냅니다. 야, 나카무라 여기까지예요. 김진혁이 사 강 토너먼트 올라서면서 결승에 진출합니다.
우와.
야, 김상재도 오 라운드까지 쓰러뜨리지 못했던 나카무라 카즈를 김진혁이
김진혁 선수. 그렇죠. 아, 우와. 김진혁 선수 날랐어요, 정말.
야, 와, 이 라운드에서 피니쉬를 해냈어요.
네. 아, 지금
와,
공격.
바디에 계속해서 데미지가 쌓였기 때문에 가드를 한 저 팔로 지금 공격이 들어갔는데 통증이 들어온 거거든요.
그렇죠. 막았음에도.
그렇죠. 얼마나 강력하게 그동안 바디를 계속해서 맞았으면 가드를 한 팔에 맞았는데도 바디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아, 김진혁 펀치로 받는 홍진수 라이트 김진혁의 하이킥.
어우, 좋습니다. 어우, 바디!
아, 주저앉고 마는 황진수입니다.
와우! 바디가 정말로 깔끔하게 들어갔는데요.
아, 충격이 큰 것 같아요. 못 일어납니다. 못 일어나요. 자, 경기 김진혁, 김진혁이 케이오로 페더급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아, 지금 못 일어나네요. 와우!
이 라운드의 바디 한 방으로, 미들 펀치 한 방으로 챔피언에 오르는 김진혁, 놀랍습니다.
와, 정말로 왼손 바디
야,
정말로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아, 참을 수 있을 거라고 딱 느낌은 그랬거든요.
네,
저 바디를 맞고 팔꿈치가 내려가면서 조금 본인도 알면서 팔꿈치가 내려간 것 같거든요.
자, 오,
아, 정말 정확했죠.
네, 자, 복부 쪽에 충격받으면서.
아, 지금은 회복은 했지만, 아, 얼마나 연습을 했을까요?
네.
자, 세컨, 일본 측 세컨에서도, 아, 돌아줘야 돼요.
바디 연타, 바디 연타, 완면까지. 자, 도망갈 수 있을까요? 김진혁이 노립니다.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손 터집니다.
아, 아우!
김진혁의 승리.
그렇죠. 지금 세컨 측에서 굉장히 빨리 뛰어 올라왔는데 선수가 앞으로 쓰러졌거든요.
아, 네. 그럼요. 위험한 상황이죠.
아, 그랬는데 세컨에서 바로 뛰어 올라와서 돌려줬어요, 선수를.
사실 앞으로 쓰러지면. 네네.
그리고 마우스피스 빼주고 응급처치까지.
다행입니다. 네.
아,
네, 레프리도 확인을 했고요.
저런 모습들은 아무래도 저렇게 시합을 많이 다니면서 경험이 있어야 저런 행동이 나오는데, 또 가끔씩 보면은 저런 행동을 해주지 못하는 어, 지도자들이 계시는데, 오늘 이 경기 보면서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닥터를 기다릴 게 아니거든요, 저기서는.
아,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응급 상황에서는 빠르게 좀 대처를 해야죠.
네, 저 상황에서는 심판은 다른 쪽을 볼 수도 있고, 만약에 넘어진 선수를 보고 있다면 처리를 하겠는데, 그걸 못 봤을 때, 자, 앞으로 저렇게 꼬라졌을 때는 못 봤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다운을 하고 그렇죠.
저 때는 무조건.
네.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바로 middle kick, high kick, middle kick, 왼손 펀치까지.
아, 어우, 오, 와, 들어갔어요!
한 번 더 들어갔어요. 위치 위치 파시블 K. 김진혁 들어갑니다. 오른손 연타, 펀치 연타 바디. 안면부까지 올립니다. 김진혁 한 번 더 들어갔어요. 한 번 더 스탠딩 다운입니다.
오!
정신을 못 차립니다. 파시블 K 김진혁 바로 보여주네요. 아 지금 네, 아 지금 글쎄요, 스텝을 밟을 수 있을까요?
아, 경기를 속행할 수가 없어요. 못 와요. 자, 걷는 거를 봐야 되겠는데요.
어, 걸을 수 있나요? 웃고는 있는데, 웃고는 있는데 펀치를 허용하고 있어요. 김진혁 아, 끝납니다.
말려야죠. 예.
경기 끝납니다.
예.
김진혁.
와, 일 라운드 시작하면서 킥을 처음 찼을 때 파워가 달랐어요.
네,
일 라운드 했던 그 파워와 아, 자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그렇군요. 네,
아, 오늘 올라가죠.
네, 저희가 사실 일 라운드를 보면서 네,
자, 뒤에 좀 조심해야 돼요. 공중으로. 자, 자 됐습니다. 아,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커서.
네, 아, 네, 아, 네,
아하. 아, 제가 저런 걸 하고 싶은데.
하실 수 있잖아요.
<laughs> 아, 큰일 납니다.
<laughs> 아, 이 펀치에 거의 뭐 저희가 파시블 K가 만만치 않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죠. 변칙적인 공격들을 많이 아, 봐주고 있던 거죠. 김진혁 선수가.
오늘 맥스에프씨
네,
저희들이 속았어요.
세븐틴 co-main event 경기에서 멋지게 이 라운드 케이오 승을 거머쥔
저희가 속았어요. 그리고 이 동작이 엄청났거든요.
마지막 동작은 저 피니시.
그렇죠.
우리 페더급 챔피언이죠.
짜잔.
맥스 FC 페더급 챔피언 김진혁 선수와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 짜잔까지 마무리. 네.
오늘 화끈한 펀치 케이오 했는데 오늘 승리 소감 한번 들려주십시오.
자, 일단은 파시블 K 선수에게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박수!
마우스피스를 아직 안 빼줬네요. 완전히 삼장 법사님.
제가 이렇게 케이오로 이기기 위해서 계속 꾸준히, 아, 이거 얘기해도 돼요?
마우스피스를 빼줘야 되겠죠, 지금.
아, 네네.
마우스피스를 좀 빼주세요.
그렇죠. 네.
어쩐지 말이 안 나오더라.
<laughs>
<laughs> 꾸준히 연, 열심히 해가지고 파워를 계속 키워왔고요. 그리고 보니까 다들 좀 응원을 하고 싶은데 마음속으로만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한번 해봐도 돼요?
예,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건, 이건 좀 하고 싶었어요. 아, 다 같이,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기대되는데요.
자, 한 칸 올라가고 소리 지르고. 아, 이거 아닌가요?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제천대성 야야 저기도 저기도 야야야야야야야 제천대성
갑자기 조금 대회장이 야, 야유회 분위기를 좀 느끼게 하는데요.
천대성. 아, 저는 여기서 약을 갖고 다녀야
네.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돼요.
<laughs> 아, 그렇죠.
지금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아, 그렇죠.
야야.
선수처럼.